마리아의 족보는 신학계에서 난제에 속합니다. 누가복음 3장 23절부터 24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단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의 이름은 요셉이고 할아버지의 이름은 헬리입니다. 그런데 여러 권위 있는 주석에서 헬리는 마리아의 아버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우리가 주석, 외경, 전승을 참고하지 않더라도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유다 지파인 다윗왕의 후손으로 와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족보에서 한 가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육체적으로는 아버지 요셉과 전혀 피가 섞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장 34절과 마태복음 1장 25절의 말씀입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요셉이 마리아와 동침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혈연관계가 아닌 법적인 부자관계일 뿐입니다. 성경이 단순히 예수님과 다윗왕의 관계를 법적인 관계로만 말씀한 것이 아니라면 예수님의 육체는 반드시 다윗왕의 피가 흐르는 혈연적 후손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유다 지파인 다윗왕의 후손으로 올 것을 예언한 말씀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부모 중 한 명은 다윗과 혈연관계가 성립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다윗왕의 후손으로 올 것을 예언한 말씀들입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따라서 온전한 혈연 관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마리아가 유다 지파인 다윗의 후손이어야 합니다. 마리아가 레위 지파의 후손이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주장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성경에 분명히 나옵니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성경은 분명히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제사장이기 때문에 레위 지파이고 아내인 엘리사벳도 아론의 자손으로 레위 지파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성경은 마리아가 엘리사벳의 친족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친족 범위를 어디까지 정하냐에 따라서 신학자마다 의견이 나눌 수 있습니다. 친족은 부계와 모계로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 관해서는 성경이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다만 성경에서 헬리가 마리아의 아버지라는 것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23절부터 38절은 예수님의 족보에 관한 내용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부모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헬리가 요셉이 아버지가 아니라면 마리아의 아버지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에서 마리아의 남편 요셉의 아버지를 야곱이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헬리는 마리아의 아버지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1장 15절부터 16절의 말씀입니다. 엘리웃은 엘리아살을 낳고 엘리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것을 부정한다면 누가복음이 예수님의 족보가 아니라는 것밖에는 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의견은 있을 수 없습니다. 다윗왕은 밧수아에게서 나단과 솔로몬 등을 낳습니다. 역대상 3장 5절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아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마태복음은 다윗, 솔로몬, 야곱, 요셉 순서로 기록되었고 누가복음은 다윗, 나단, 헬리, 요셉 순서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왕과 친가로는 법적 관계로, 외가로는 혈연 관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친가와 외가 모두 다윗왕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 확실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성경의 권위를 무엇보다도 우선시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성경을 원본이 아닌 번역본으로 보기 때문에 약간의 문제는 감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문제와 교회와 성도의 신앙에 관해서는 성경은 절대적 권위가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을 위해 성경을 주셨습니다. 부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어떠한 어려움과 위협 속에서도 당당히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경해석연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해석하고 보급하여 세계 선교를 위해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후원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